12월 26일을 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읽을 본문 내용은 본문 말씀은 요한계시록 20장 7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20장 7절에서 15절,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420쪽에 말씀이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7절에서 15절 말씀을 제가 봉독을 합니다. 천년이 참에 사단이 그 옥에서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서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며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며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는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니라. 아멘. 오늘 제목은 천년왕국과 그리고 흰 보좌의 심판이라는 그런 제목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천년왕국이 이제 다 지나고 찰 때 하나님이 그 흰 보좌에서 하나님이 심판하실 내용을 여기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오늘 그래서 오늘 여러분 행복한 금요일 날 오늘 하루 정말 여러분이 진짜 마지막 시대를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그런 복음을 누리시고요. 특별히 우리가 마지막 때까지 하나님이 우리가 전도하는 그 일에 우리가 힘쓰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전도의 큰 문을 체험하는 그런 능력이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유명한 화가인 미켈란젤로가 그린 그 그림이 있습니다. 최후의 심판이라는 그림인데요. 그게 이탈리아에 가면 유명한 그 바티칸 그 성전에 성당에 그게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최후의 심판이라 하는 그 들어봤죠. 그 최후의 심판의 그 소재가 바로 여기 요한계시록 20장에서 유래된 바로 그 작품입니다.
말하자면 최후의 심판은 이 땅에 임하는 그 천년 왕국 그 이후에 그렇게 도래할 영원하고 완전한 그 마지막에 종국적인 그런 심판을 의미합니다. 그죠? 그렇지만 우리 모든 성도들은요, 이 심판이라는 단어를 더 이상 우리가 정말 위협하고 이렇게 멸망, 뭡니까, 뭐랄까, 염려하는 그런 단어가 아니고 무서워할 단어가 아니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심판이라는 단어를 뭐냐면 소망의 단어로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마지막 시간표 속에는 이 사단의 최종적인 멸망을 포함해서 이 땅을 사는 성도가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소망이 거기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 이 소망 가진 성도야말로 하나님께 복을 받은 그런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단 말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성도에게 주신 이 마지막 시간표에 예비된 소망이 뭔가, 이걸 오늘 우리가 구체적으로 정리해보고 여러분이 하나님께 진짜 감사하는 그런 축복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마지막 시대에 주신 소망 첫 번째는 뭐냐니까 우리가 부활의 열매, 그리스도가 여신 그 부활의 열매에 영원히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일에 대한 소망입니다. 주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우리를 주님의 부활 속에 영원히 참여를 시켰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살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모든 성도를 그 주님의 부활 속으로 초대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성도의 영혼과 육체까지 주님 재림하신 이후에 가장 영화로운 몸으로 부활할 것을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망을 가진 성도는요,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여러분 세상에 썩을 수밖에 없는 그 육신의 일보다는요, 우리가 영의 일, 영원한 영의 일에 우리가 더 뭡니까, 헌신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죠? 왜요? 주님의 영원한 부활 속에 참여하는 그 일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소망은 뭐냐니까 사단이 최종적으로 멸망하는 일을 우리가 목격하는 일에 대한 소망입니다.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승리하심으로 사단의 운명은 이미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죠? 이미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으로 결정됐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지금 세상 현장에서 목격하는 지금 사단의 많은 역사들은요, 결국은요, 이미 모든 권세가 결박된 상태로 일종의 발악하는 데 불과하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3장 15절에 여인의 후손에게 이미 머리가 박살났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우리가 흔들리거나 속거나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소망 가진 성도는 마지막 시간표에 발악하는 사단 권세에 우리가 속을 필요가 없다. 속지 말아야 된다 하는 그 말입니다. 참 중요한 말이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냐니까 우리 세 번째로 생명책에 우리 자신의 이름이 기록된 그 일에 대한 소망이다. 하늘 생명책에 성도 이름이 기록된 것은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축복이고, 그리고 이 축복이 바로 모든 축복 자체가 이 속에 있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불신자 신분으로 억만제약 속에 마귀 종노릇 하며 살았지만요, 이제는 우리가 그리스도 공로에 힘입어 구원받고 하나님 백성이라는 그 신분을 얻게 되었죠. 그 결과 우리의 배경은 과거에 마귀 나라였는데 이제는 더 이상 마귀 나라가 아니고 하나님 나라로 우리 배경이 바뀐 겁니다. 과거에는요, 우리가 하나님과 뭡니까? 이렇게 불의한 그런 상태로 이렇게 불화 속에 있었지만 이제 하나님과 관계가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로 바뀌었습니다. 과거에 우리는요, 저주 속에서, 저주의 흐름 속에 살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과거와 달리 저주에서 빠져나와서 이제 새로운 축복의 삶의 흐름으로 우리 인생이 바뀐 것입니다. 그리고 옛날에는 우리가 사람을 속이고 그들을 해치고 이렇게 살 인생이었지만 이제는 사람을 살릴 전도자의 사명으로 우리의 미래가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중요합니까? 우리가 지금 주님의 부활 속에 영원히 우리가 초청받았다는 그 소망. 그 다음에 뭐냐? 사단의 뭡니까? 그 역사가 완전히 뭐냐니까 사단이 이제는요, 멸망당할 수 없는 그 어떤 최종적인 멸망을 우리가 앞으로 목격하게 될 것이라는 그 소망. 그리고 우리의 생명책에 우리 이름이 기록된 그 사실에 대한 소망입니다. 오늘 우리가 변화된 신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모든 것이 변화되었고, 앞으로 우리가 정말로요, 정말 앞으로 우리가 사람 살릴 미래를 향해서 우리가 정말 감사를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산다는 것이 얼마나 그게 축복입니까? 오늘 이런 감사와 소망을 가지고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리는 그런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비록 우리 현실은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에게 세 가지 소망을 주시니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영원한 부활 속에 우리가 참여되었고, 이제 우리가 앞으로 사단이 최종적으로 멸망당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목격하게 될 것이며, 나아가 하늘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된 사실을 우리가 기뻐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그때까지 우리가 이 사실을 우리가 소망 가지고 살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시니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자신 정말 이 복음의 사실을 붙들고 나를 살리고 내 주변을 살리고 우리 후대를 위해서 정말로 기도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